오, 미친. 이야, 와, 이게 말이 되나? 지금 이게 2023년이라고? 2023년 6월 24일 토요일 오후 2시 15분 한국 시간으로. 북미는 지금 새벽일 텐데 이렇게 사람이 많다고? 이야, 얼마 전에 이런 걸 봤습니다. 23년 4월달 그 기사 같은 건데, 와우 기사 같은 건데, 와우 클래식 area is back, player count peak in vanilla 2023. 그러니까 와우 클래식 바닐라 완전 그 리븐 불성 그런 거 없는 거, 그냥 완전 그냥 클래식 플레이어 그 숫자가 피크를 찍었다. 23년도에. 카운트 수가 엄청 늘고 있다. 사람들이 엄청 crowded 하다. 지금 now crowded다. 이 하드코어 모드가 아니에요. 그냥 거의 모든 그 서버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막 퀘스트 하려고 이렇게 줄 서 있는 사람도 있고, 응? 유튜버들 막 이렇게 올리고 있어. 4,500 플레이어가 online now야 지금 상태가. Vanilla is back 이렇게 하고, 보면은 그 친근한 형이죠 이거. 아스문 형. 이분도 Vanilla Classic is back 보면은 겁나 많아 사람들이. 이게 맨 처음에 하드코어로 사람들이 돌아왔다가 그냥 그 바닐라 와우를 즐기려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나 봐. 그래서 지금 PVP 컨텐츠 있는 그 화이트메인 서버는 굉장히 사람이 엄청 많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진짜인지 아닌지 너무 궁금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미국 US 그 와우 계정 정액제 질러가지고 2만원 딱 써서 한번 맛보기를 해봤습니다. 자, 한번 맛봅시다. 사람이 얼마나 많나? 그래도 일단 여기 사람 2명.
안녕하십니까?
요 퀘스트는 늑대 잡아서 장갑 만드는 거.
안녕히 가십시오.
커여운 노음 도적. 오, 여기 초반 지역에도 일단 한 명, 두 명 꽤 있어. 얘는 끌어당겨. 어? 너무 가까이 있다고? TY bro. 고맙다, 또. 촉촉촉. 와우로 배우는 영어 회화. NP, no problem. 별 말씀을 뭐 그런 거겠지 뭐. <gasps> 오, 와우로 영어 공부 가능. 촉촉. 아, 등짝 어떻게 보냐고. 어? 아, 이때는 맞아. 그 드워프 사제가 좋을 때였어. 어? 나한테 힐 준다. Nice heal. <laughs> 와, 근데 사람 많긴 많다. 여기 벌써 몇 명을 보는 거야? 뭐야, 지금.
지금은 안 됩니다.
<laughs> 이거. <laughs> 와, 나 이거 처음 기다려봐. 씨, 내 거야. 아, 이거 줄 서야 되나? My turn? 야, 이씨, 이거를 처음 기다려보네, 어? 아, 씨. 자, 과연 얼마나 많을까, 사람이. 기대합니다. 6월 24일 한국 시간으로는 오후 2시, 미국 시간으로는 몇 시일까? 한 새벽 2시 되겠지? 쫙 들어가면은 일단 여기 한 명 보이고, 오, 이 정도. 화이트메인 서버입니다. 이 정도다. 사람이 많은데? 엄청 많은 거 아닌가? 여기 은행 들어가보자. 오, 이거 뭐야? 전사인가? 오, 씨, 멋있는데?
얘도 전사. 노음 법사. 노음 법사. 도적. 냥꾼. 검기사. 중국 사람인가? 법사. 도적. 이 정도다. 한 새벽 2시쯤 되는데 한 이 정도 있는 거다. 거긴 지금 금요일 새벽 2시인가? 오케이. 심심하니까 춤. 일발 장전. 자, 양키 형들 한번 보여줘. 나의 댄스를 받아줘. 아무도 안 받아주네. <laughs> 오, 그렇지, 그렇지. Good. Nice. Nice. Move. <laughs> 이거지. 이거지. My face. 삐, 삐. 이게 와우지. 이게 참 좋아. 호드는 멍청해서 이런 게 없잖아. 그죠? 얼라는 똑똑해가지고 지하철도 있다. 자, 스톰윈드에는 얼마나 사람이 많을까? 중앙지역으로 한번 가보자. 완전 말 타고 싶다. 답답하네, 말이 없으니까.
오, 많아 많아. 뭐야 뭐야. 벌써 여긴데도 많아? 여기 약간 사람 모이는 지역은 아닌데 여기도. 저 상업지구 가야지 이제 좀 사람들 모여있는 데가 있는데 벌써 여기부터 많다. 오, 야, 뭐야 뭐야. 헉, 오, 오, 어, 못 봐라. 어, 야, 이게 지금 서양 사람들한테는 새벽 거의 한 3시, 2시일 텐데, 야, 이렇게 많다고? 오이구, 왜 사람들 계속 지나가? 오, 여기 새 찍고 한번 저쪽 봅시다. 이쪽 방향이 아마, 오, 야, 벌써 많은 거 보여. 새 한번 찍고 구경 한번 해보자. 오, 친. 이야, 와, 이게 말이 되나? 지금 이게 2023년이라고? 2023년 6월 24일, 토요일 오후 2시 15분 한국 시간으로. 북미는 지금 새벽일 텐데 이렇게 사람이 많다고? 이야, 살아있네. 갑자기 무슨 바람이 들어서 이렇게 많아진 거지? 와, 어마어마하게 많다 진짜. 와우 클래식이 그립다. 북미 서버 하는 게 맞을 듯. 여긴 지금 화이트메인 서버고, 클래식 시대 서버에서 화이트메인 서버 이 정도 사람들 이 정도 있음. 오그리마도 한번 가보자. 화이트메인에서 그 뭐냐 호드 있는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화이트메인은 이미 그 얼라 캐릭터가 있어서 생성이 안 돼. 원래 진짜 클래식은 그 호첩이 불가능하거든요. 그죠? 호첩 얼첩이 불가능해. 한 진영 캐릭터만 계속 만들 수 있어. 그래서 결국 여기 호드는 못 보여준다. 그러면 얘 한번 해볼까? 아나테마? 여기 호드 얼마나 있는지 보여주자. 클래식 때는 아마 언데드가 강세였음? 설마? 그럼 언데드 언더시티를 가야 되나? 이거? 여길 가야 될 게 아니라? 언더시티에 사람이 제일 많으려나?
맞아. 클래식 땐 포세이큰의 의지가 그거였지. 일단 요 마을 앞에서 싸움하는 사람들. 오, 누구랑 누구야? 주술사 대 주술사인가? 오, 쓰라를 꿈꾸는 청년들. 유, 유, 나, 석, 유, 구, 구. <laughs> 이땐 주술사가 셌나? 아, 호드밖에 없어서 주술사 하고 싶으면 호드 해야지. 오, 야, 씨. 뭐야. 여기 뭔데 이렇게 사람 뭉쳐있어? 구경 났나? 그냥 있는 건가? 와우. 이게 와우지. 법사, 트롤 법사, 언데드 전사, 언데드 법사. 흑마? 그냥 마법사네. 좀 멋있는 옷 입고 있는 사람 없나? 응? 이거 뭐야, 주술사야? 주술사. 멋있는 옷. 싸울팽이요? 멋있네. 와, 와, 씨. 야, 씨. 야, 몇 명이야, 이거. 이게 2023년이라고? 화이트메인. 그러니까 제1섭이 아닌데도 이 정도야. 와, 씨. 미쳤는데? 야, 살아있네, 와우. 응? 와우가 다시 부활했다. 야, 씨. 이번엔 언데드? 자, 보자. 언더시티엔 얼마나 있냐.
아, 언더시티는 살짝 실망인데요? 응? 나 어차피 이 캐릭 키울 거 아니라서. 언더시티는 인기가 그렇게 많지 않네. 오그리마가 그건가 보다. 확실히 오그리마에 사람이 많았어. 그리고 이게 화이트메인 서버, 그러니까 북미 1섭이 아니라서 살짝 인원이 적긴 하다. 오케이. 북미 서버 탐방. 메인 대도시가 아니라서 이 정도 있네요, 여기는 지금. 오케이. 북미 탐방 해봤는데 확실히 화이트메인 서버가 제일 많다. 화이트메인 서버가 얼라, 호드 비율도 제일 좋다고 하고 인구수도 제일 많고, 노움이나 나엘이 스톰윈드 가는 거랑 비슷하다. 오케이. 그래서 이거 만약에 클래식, 그 리치왕의 분노 말고 그냥 진짜 오리지널 클래식 하고 싶으면은 북미섭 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일 듯. 핑 문제도 뭐 딱히 이렇게 거슬리는 부분 아니라고 하고, 거슬릴 정도로 그렇게 핑 차이가 나는 거에 아니라고도 하고, 2019년 클래식 나왔을 때 수준으로 사람이 많다고 하니까 만약에 리치왕 분노 말고 그냥 오리지널 클래식 하고 싶다 하시면은 북미 서버, 화이트메인 서버 하면은 괜찮을 듯 합니다. 시차가 있는데도 사람이 많아 지금. 응? 한국은 오후 3시, 저쪽 북미는 새벽 3시일 텐데 이 정도 사람이 있으면은 많은 거지. 북미 서버 탐방은 여기까지 하고 고라면은 점심을 먹어야겠군요.